코로나19가 지속되면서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혼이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런 현상을 보고 코로나 이혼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코로나를 뜻하는 COVID와 이혼을 뜻하는 divorce를 합쳐서 COVIDvorce라는 단어가 생겼습니다. 지난 13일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자산가들 사이에서 이혼이 늘어나면서 이혼 전문 변호사들과 로펌이 때 아닌 호황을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도 코로나19로 인한 이동 제한 조치 이후에 이혼 법률 대리인 신청이 전년 대비 34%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뉴욕 이혼 전문 변호사는 업계 최고 연봉을 자랑하는 펀드 매니저나 변호사, 또 기업 대표, 연예인들, 이런 고액 자산가의 이혼 상담이 줄을 잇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 부부 상당수는 오래전부터 갈등을 겪어왔는데 주변의 시선을 의식해서 평소에는 사이좋게 지내는 척하는 그런 쇼윈도 부부로 결혼 생활을 유지해왔어요. 그러다가 코로나19 봉쇄령에 집에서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더는 버티기 힘들어서 이혼을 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돈 많은 사람들은 주로 해외 출장을 핑계로 불륜 상대방과 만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이 금지되고 또 배우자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외도도 발견되고 그러면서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다는 겁니다. 올해 초에 방송된 화제의 드라마가 있었죠. 부부의 세계. 여기에서 남자 주인공 이태호가 분노를 유발하는 명대사를 했습니다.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예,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laughs> 그죠? 그렇습니다. 물론 이것이 사랑의 죄는 아니죠. 사랑한다는데. 그런데 이태호의 경우는 외도, 불륜이라고 하는 거죠. 바람을 피운 겁니다. 이 드라마는 결국 파국으로 끝나게 됩니다. 팔복의 말씀을 나누면서 기독교 전통에서 말하는 그 대죄의 목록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러한 인간의 죄의 본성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죄의 목록 중에서 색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색욕, 정욕이 죄가 되는 것은 올바른 관계를 깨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인간 세계를, 인간 사회를 파괴하는 가장 중대한 범죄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색욕입니다. 단순히 부부만의 관계를 깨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를 깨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극복할 수 없는 불신과 냉소의 장벽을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들 간의 화평을 깨는 것이 바로 이 색욕이라는 죄입니다. 하나님은 화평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12장 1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쪽에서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십시오. 사람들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하는 복이 바로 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의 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진정한 사랑을 유지하게 하는 팔복의 일곱 번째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의 자녀라고 부르실 것이다. 오늘 설교에서 이 화평이라는 단어하고 평화라는 단어를 계속 그냥 반복해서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의미니까 화평이나 평화를 같은 의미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럽에서는 팍스 로마나라고 부르는 평화로운 시기가 있었습니다. 라틴어로 로마의 평화라는 뜻인데요. 로마에 의해서 유럽 전역이 평화를 누리던 시기를 이루는 말입니다. 기원전 27년에 시작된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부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때까지 약 200년간 지중해 세계를 비교적 안정적으로 누렸던 그러한 시기입니다. 그런데 이 시기의 평화는 로마의 힘에 의한 평화가 유지되던 시절이었습니다. 전쟁과 힘으로 주변을 다스리고 로마에 완전히 복종하는 그 한도 내에서 속국들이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현대에서는 팍스 아메리카나라는 말이 생겼죠. 미국의 힘에 의해서 구현되는 평화라는 의미입니다. 막강한 군사력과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이라는 한 나라가 세계의 평화를 유지하겠다고 합니다. 자기들이 세계의 경찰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세계의 평화를 유지한다는 명분으로 그들이 일으킨 전쟁으로 평화가 찾아오기보다는 세계가 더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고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면서 미국이 이제 미국의 시대가 서서히 저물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도 전쟁의 연속이었습니다. 포로생활을 하던 이집트에서 탈출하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에 들어가는 그 여정 동안 사실 전쟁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서 나라를 세운 이후에도 이웃 나라들의 침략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 이스라엘은 팍스 로마나라고 불리던 이 시절 로마에 의해서 그 나라 전체가 완전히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유럽 전역을 다스리고 있던 당시의 로마에게 팔레스타인에 사는 이 작은 나라는 별 의미 없는 그런 나라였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자기 땅을 잃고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졌지만 그 민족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2000년을 버텼죠. 생각해보면 참 대단한 민족이긴 합니다. 그렇게 지내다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1948년 이스라엘은 지금의 이스라엘을 새로 건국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그 땅에 2000년 동안 또 살고 있던 그 팔레스타인인들과 주변 국가와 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이 있기에 유대인들은 이방 민족들을 아주 극심한 경멸과 증오로 대했습니다. 메시아의 통치 아래에서는 그 이방 민족들이 완전히 멸하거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에게 정복될 때까지 계속해서 이 이방인들이 공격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왕 대신 메시아의 통치 아래에서 이스라엘에게 이 모든 악행을 행하였던 이방 민족에게 복수하는 사람을 복이 있는 자, 이런 칭호를 받기에 합당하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주님께서는 팔복의 이 일곱 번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분쟁을 일으키거나 또 일으키려고 해서도 안 됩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시죠. 고린도전서 7장 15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평화롭게 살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베드로의 말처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며 평화를 추구하며 또 그것을 좇아 살아가야 합니다. 또 히브리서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또 바울은 로마서에서 하는 말처럼 할 수 있는 대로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지내야 합니다. 이런 화평은 먼저 하나님과의 화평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맛본 사람만이 추구할 수 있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이 화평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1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분의 십자가의 피로 평화를 이루셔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만물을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나 다 자기와 기꺼이 화해시켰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6절에 주님께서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만드셨다고 합니다. 주님의 몸으로 그들 사이를 가르는 담을 허무셨습니다. 십자가로 원수된 것을 소멸하시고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화해시켰습니다. 그리스도의 목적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십자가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평화를 우리가 알기에 이제 우리도 평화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아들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와 화평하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평화를 누리는 자, 평화를 사랑하는 자, 이것이 아닌 평화를 만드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화평, 평화, 같은 말이라 그랬죠. 평화를 만드는 자라는 말의 의미는 문제를 회피하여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현 상태를 유지해서 그건 조용하게 지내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한다는 거죠. 미국의 오바마 대통령이 대북 문제를 다룰 때 전략적 인내라는 그런 정책을 펼쳤는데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겠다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냥 이대로 조용히 지내겠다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화평하게 하는 자는 문제와 대결하여서 그것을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이룩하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다시 말하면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주님께서는 축복을 받는 사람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냥 평화를 즐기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평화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 누리는 그 평화가 아니라 어려운 희생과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면서 이루는 평화입니다. 루터는 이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평화를 만들고 보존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평화스러운 사람들보다 무엇인가 나은 사람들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받는 사람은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은 평화로우며 평화를 사랑하기는 하지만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가족이나 교회나 자기가 속한 공동체에서 무엇인가 잘못된 것이 있음을 알죠. 무엇인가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을 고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면 서로가 불편하게 되기도 하고 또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상태 그대로 가만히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가지 않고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좋은 점이 뭘까요? 일단은 편하시죠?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교회에 가려면 최소한 두세 시간 전부터는 준비를 해야 하고, 또 교회 가면 가만히 두나요? 이런 봉사해라 저런 봉사해라 계속해서 이야기를 듣죠. 또 성경 공부하라고 하죠. 소그룹 모임도 해야죠. 가끔은 보기 싫은 인간도 만나야 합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짜증나는 일들이 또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런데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니까 너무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 예배 시간에 휴대폰이나 컴퓨터만 켜두면 됩니다. 침대든 소파든 책상이든 상관없고요. 세수를 안 해도 보는 사람도 없고 너무 편합니다. 제일 좋은 건 뭔가요? 이런 거 저런 거 하라고 시키지 않아서 너무 좋으시죠. 보기 싫은 사람 안 봐도 되고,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은 그냥 지나칠 수 있고요. 보기 싫은 사람 보기 싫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몸이 편해져서 그런 건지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교회에서 대면 예배를 시작해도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의 숫자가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화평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하는데 이것은 히브리어의 샬롬에서 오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방구석 1열 예배를 마치면서 샬롬이라고 인사를 하는데 이 샬롬은 단순히 인사할 때 사용되는 말이 아닙니다. 샬롬은 두 가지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완전한 복지, 완전한 정돈, 완전한 번영, 행복 이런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 더, 샬롬은 바른 인격적인 관계를 의미합니다. 이것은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친밀함, 교제, 사귐 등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평화라는 것은 단지 전쟁이나 고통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평화는 삶의 행복과 형통, 그리고 인간 관계의 완전함을 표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신학자는 평화, 이 샬롬의 의미인 바른 관계를 생각하면서 화평하게 하는 일이 세 가지의 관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의 의미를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신과 바른 관계를 갖는 데 성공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인 클레멘트는 자신의 영혼 가운데서 일어나는 끊임없는 전쟁을 진정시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내적인 싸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생은 계속해서 대립되는 감정들의 끝없는 전쟁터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7장 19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 안에 두 가지 다른 법들이 항상 싸우고 있는 겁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선한 일은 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않는 악한 일을 합니다. 그 불완전한 우리의 이러한 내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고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 주님의 통제가 필요합니다. 바울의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말한 것과 같이, 그런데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할 때 내 안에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자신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전쟁이 그리스도의 통제로 잠잠해진 사람은 평화를 누리고 또 행복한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바른 관계를 만들어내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민족을 분리하는 장막이 있습니다. 아니, 현대사회에 이렇게 새롭게 민족을 분리시키는 이 철의 장막들이 더 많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인종 간의 분리가 있고 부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세상은 자꾸만 분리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의 분리가 있었습니다. 엄격한 정통 유대인 가정의 자녀가 이방인과 결혼하면 그 가정에서는 자식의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이방인과 결혼한 자식은 죽은 것과 다름없는 것으로 간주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그 호적을 파낸다고 하잖아요. 그렇게 호적을 파내는 것입니다. 일상적인 아침 기도에서 유대인들은 자기가 이방인이 아니고 또 노예나 여자가 아님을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에서도 유대인과 이방인은 구별되었고요. 또 이방인과 여자들이 들어갈 수 있는 구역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이런 나라, 민족, 성별, 종교의 분열뿐만이 아니라 개인과 개인, 사람과 사람들 사이의 분열이 더 커다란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사람과 사람을 분리시키는 시기, 투기, 증오, 인종 간의 갈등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바르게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또 교회에서 분열시키는 데 앞장서는 사람이 아니라 평화를 만드는, 그런 만드는 데 영향력을 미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백성들은 가정에서 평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가정의 평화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화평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가정의 평화가 깨지면 사회의 평화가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각자 자기의 생활을 하며 자유롭게 살던 두 사람이 함께 생활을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두 사람 모두 자기의 삶의 방식을 어느 정도 수정하고 상대방에게 맞춰 나가야 하죠. 성격이 달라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양보하지 못하고 자기가 먼저 희생하지 못해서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친밀감을 형성해야 합니다. 친밀감은 단순히 사이가 가까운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 헌신할 수 있는 능력과 그 헌신을 유지시켜갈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능력 속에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자기 포기가 포함이 되죠. 이러한 친밀감은 서로 헌신해야 하고요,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게 가정에서도 상호 헌신하지 않으며 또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려 한다면 건강한 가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가정에서 평화를 이루는 것은 사람으로 서로에게 헌신하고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의 복은 여기에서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과 연결이 됩니다. 십계명의 일곱 번째 계명은 무엇이었죠? 출애굽기 20장 14절 말씀에 간음하지 말라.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정의 화평이 이것에 의해 깨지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서로에게 헌신하지 못하고 남편으로서 아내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들 사이를 가르는 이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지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들 사이를 가르는 담을 자기 몸으로 허무셔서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주님께서는 자기의 몸으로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가정에서, 이웃에서, 사회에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바른 관계를 만들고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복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피하여 숨었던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숨고 도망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피하거나 떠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을 찾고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평강의 사람 솔로몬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은 사실을 배경으로 하신 말씀인데요. 이 솔로몬이라는 이름은 평화를 의미하는 샬롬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의 평화와 안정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평화를 만드는 사람에게 평화의 사람 솔로몬에게 주셨던 축복 같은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축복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화평하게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히브리적인 용법으로 하나님과 닮은 사람, 이런 의미가 또 있습니다. 히브리어에는 형용사가 많지 않습니다. 형용사는 어떤 사물의 상태나 성질을 묘사해 주는 말이잖아요. 이런 단어가 없다 보니까 히브리어에서는 어떤 덕목이나 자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형용사 대신에 무엇 무엇의 아들이라는 관용어를 사용합니다. 성경에 보면 바나바라는 사람을 위로의 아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위로를 하는 사람, 위로하는 성향을 가진 사람, 이런 의미입니다. 또 야고보와 요한을 향해서는 우리의 아들 이렇게 부르고 있죠. 첫눈 같고 폭풍 같은 성질을 가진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성격이 좀 멋같다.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런 히브리어 용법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닮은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일컬음을 받는 것, 이것은 존재의 변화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새로운 이름으로 부를 경우에 그것은 단순히 새로운 이름을 하나 더 지어주는 것이 아니라 존재가 완전히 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됨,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과 닮은 일을 하는 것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이 말씀을 이렇게 바꿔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만들기 위해 애쓰는 사람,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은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하나님과 닮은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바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사람과 사람 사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나뉜 마음을 바른 관계로 회복하기 위해 애쓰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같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아들이 됩니다. 여러분 가운데 이런 화평의 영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평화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바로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